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그래프는 A중학교와 B중학교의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달 동안의 봉사활동 시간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. 봉사활동 시간이 여덟 시간 이상 열 시간 미만인 학생의 수가 A중학교가 B중학교의 두 배이고 학생의 수가 A중학교가 B중학교의 두 배. 만약에 여기가 삼 엑스였으면 여기 육 엑스 돼야 되는 겁니다. 두 학교의 일 학년 전체 학생의 수의 최소 공배수가 구백일 때 두 학교의 일 학년 전체 학생 수를 각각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상대도수 단서를 가지고선 전체 도수를 각각 찾아야 됩니다. 자, 근데 이 그 계급의 도수는 두 배 관계라고 했죠. 그럼 상대도수 영 점 일이, 여긴 영 점 이네요. 자, 영 점 이 곱하기 전체 도수를 n이라고 했을 때 육 엑스가 돼야 됩니다. 그럼 n은 삼십 엑스고요. 여기도 영 점 일이 곱하기 m을 했을 때 이게 삼 엑스가 돼야 됩니다. 그럼 m은 삼 엑스 곱하기 십이분의 백을 하면 되죠. m은 이십오 엑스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전체의 합, 이것이 이제 전, 두 학교 일 학년 전체 학생 수인데요. 각각을 구하는 거죠. 뭐 합보다는. 근데 삼십 엑스하고 이십오 엑스를 가지고선 최소 공배수가 구백이라는 단서를 잡아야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오 엑스 하면 육, 오 되니까요. 서로 소인 두 자연수니까 이걸 세 개 곱한 것이 구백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오, 육, 삼십, 백오십 엑스가 구백이 되려면 이때 x는 육이 되면 되겠죠. 그럼 육을 대입하면 백팔십 명, 백오십 명. 일 학년 전체 학생 수는 삼백삼십 명인데요. A 중학교는 백팔십 명, B 중학교는 백오십 명이네요. 그러면 각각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백팔십, 백오십이 정답입니다.